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우리 이 퀄리타스 반도체가요, 바닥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, 점점 크게 이렇게 들어오면서 긴 이 하락적, 추세적 하락을 자, 다시 이평선 이렇게 정배열로 이쁘게 만들면서 발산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, 드디어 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. 바로 이때의 이 갭 하락을 다시 한번 갭으로 돌파하는 이런 좋은 흐름을 만들어냈거든요. 자, 그동안 이 AI로 인한 뭐 고성능 반도체죠. 바로 HBM 관련주들이 이 시장을 주도했는데, 이제는 이 next HBM이라 불리는 자, Computer Express Link Memory, 자, 줄여서 CXL이죠. 새롭게 이 차세대 메모리 기술 양산이 마무리되었다. 양산 준비가. 자, 라는 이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의 발표가 또다시 이 관련주들 정말 시세를 만들어 내려고 하고 있거든요. 자, 특히나 우리 이 삼성이 정말 어두운 성장성에 앞이 안 보이다 보니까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으려고 뭐 로봇도 그렇고 유리기판 진출까지 정말 본격화하면서 이 미래 먹거리들을 좀 선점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사활을 걸고 있는 만큼 관련 이 소부장 업체들 중에 마치 로봇이면 뭐예요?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찐 수혜주 찾기가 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정말 이제 막 이게 부각되고 있는 이슈인 만큼 대체 앞으로 어떤 이슈들이 추가적으로 이렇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CXL이라는 테마의 강도의 크기가 결정되겠죠. 물론 지금 이렇게 선제적으로 좀 강한 슈팅이 나오면서 주가에 선 반영된 만큼 앞으로 좀 이런 차익 실현 매물이라든지 좀 이런 것들도 우려가 되기 때문에, 자, 여러분들 이거를 좀 계속 보유하면서 목표가를 좀 크게 가져갈지 아니면 일단 좀 매도를 하면서 이탈을 해야 할지 이런 고민이 될 시점이란 말이에요. 자, 이런 중요한 결정을 할 때 확실한 여러분들이 어떤 정보가 딱 있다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확신을 갖고 이런 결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뭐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이 세력이 차트에 앞으로 그려갈 그 의도가, 숨겨진 의도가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그 호재, 자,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뭐 이럴 때 5일선 이탈한다 뭐 이러면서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재탕 뉴스나 뭐 찌라시 보면서 쫓아다니거나 조금 빠진다고 손절한다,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. 확실한 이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, 자, 이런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정말 주구장창 기다렸다가 너무 힘들어서 손절했더니 마침 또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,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, 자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중요한 건, 그럼 대체 어떤 호재로 어떻게 엮어서 자, 세력이 다시 한번 이런 급등 랠리를 시키느냐, 이 부분이겠죠. 그걸 알고 미리 대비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. 자, 그럼 중요한 건 뭐예요? 앞으로 나올 이 재상승에 맞춰서 내가 신규 매수던 추가 매수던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. 결국 주식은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럼 제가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뜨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예요. 말씀드린 내용들 딱 4페이지 분량으로 정리했거든요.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, 자, 이 내용 자체를 영상에서 직접 오픈해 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. 여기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퀄리타스 반도체, 자, 이렇게 하나 적어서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, 자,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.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퀄리타스 반도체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, 이 5번 페이지에 제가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들어온 이 세력들 보유 물량, 뭐 매집 흔적들 하나하나 체크해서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거 일일이 이렇게 계산해서 딱 얼마다 이거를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확보한 호재 내용 이게 딱 터지면서 본격적인 큰 파동 한번 만들 텐데, 당연히 이렇게 들어 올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, 자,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들어 올리는 과정 속에서도 뭐 속임수 이탈이라든지 개미털기 나오면서 올라가겠죠. 자, 이 과정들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보시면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그걸 모르고 중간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만 흔들어 버리면, 자, 이때마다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자, 여러분들께 제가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, 자, 이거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근데 구독, 좋아요 이거 하기 싫으신 분들 괜찮습니다. 그래도 이건 안 눌러주셔도 꼭 이 정보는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이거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절대 세력한테 털리지 마시고요. 수익 크게 챙겨 가신다면 그걸로도 저는 만족하니까 여러분들, 자, 그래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정말 수익 크게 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점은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, 자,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, 010-5894-2930 번호로, 자, 이 종목명 너무 길지 않나요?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맨 앞에 한 글자 퀄리타스 스타트에 퀄이라고만 간단하게 한 글자 적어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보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이거 보시고 오랫동안 정말 고생하시면서 마음 졸이고 이렇게 고점에서 물려서 이렇게 정말 힘드셨을 우리 주주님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또 막 이렇게 올라가니까 좋아만 하다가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쳐버리게 돼서 또 이렇게 돼버리면요. 자, 이때 돼서는 정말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마지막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 나올 때가 마지막 큰 파동 한번 만들어낼 그 호재입니다. 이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퀄리타스반도체 본격적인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좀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좀 수익도 재미까지 좀 잡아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. 자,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여러분 변동성이 큰 시장이잖아요. 그렇지만 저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 수익 그리고 재미까지도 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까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